드디어 개막한 이천이십삼 LCK 스프링 개막전에서는 데프트 덕담 두 원딜이 친정팀을 상대하게 된 디알엑스와 디플러스 기아의 맞대결이 펼쳐졌습니다. 프리시즌 스크림 무적 루머가 퍼지면서 엄청난 기대감을 높였던 디케이는 경기 내내 막강한 화력을 보여주며 디알엑스를 이 대 영으로 완벽하게 잡아내고 개막전 승리를 따냈습니다. 일 세트에서는 구백사십일 일 만에 엘씨케이에 등장하게 된 엘리스를 캐니언이 픽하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오 분경 크로코 마오카이가 미드 갱킹에 성공하며 디알엑스가 퍼블을 가져갔지만 정령 한타에서 디케이가 완승하고 bottom에서는 캐니언이 절묘한 스킬 샷으로 더블 킬을 가져가며 경기가 급속히 기울었습니다.
나왔어. 있어요. 나를
결국 데프트의 루시안이 no death perfect play를 보여주고 칸나의 나르까지 한타에서 존재감을 과시하며 일 세트는 디케이가 삼십 분 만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세트 역시 경기 초반부터 bottom과 미드에서 킬을 기록하며 유리하게 경기를 이끌어간 디케이. 경기 이십육 분까지 킬스코어 십 대 영으로 일방적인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라스칼의 잭스가 캐니언과 잘 큰 데프트의 십일을 잡아내는 슈퍼플레이를 보여주긴 했지만 이미 기울어진 경기를 뒤집기는 역부족이었고 결국 디케이가 압도적인 화력으로 경기를 마무리하며 기분 좋은 개막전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디알엑스에서 디플러스 기아로 이적하며 큰 화제를 모았던 데프트 선수는 디케이에서의 첫 경기를 완벽하게 치르며 이 세트에서 피오지를 차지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 나선 데프트는 팀원들이 텃세도 없고 잘 대해줘서 팀 분위기가 좋은 것 같고 이번 시즌에는 한 시즌 전체를 모두 우승해보고 싶은 목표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디케이로 이적한 칸나 선수 역시 첫 경기에서 피오지급 활약을 펼치며 팬들에게 찬사를 받았는데요. 일 세트 나르 사인궁을 비롯해서 라스칼 솔로 킬까지 결정적인 슈퍼플레이들을 펼쳐보이며 이번 시즌 엄청난 활약을 예고했습니다. 개막 첫날부터 대박 매치로 화제를 모았던 티원과 젠지의 맞대결에서는 티원이 이 대 영으로 완승을 거두고 시즌 첫 승을 챙겼습니다. 일 세트 젠지가 top dive와 bottom dive까지 공격적으로 나왔지만 티원이 잘 받아냈고 경기 중반까지 치열하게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십팔 분 대치 상황에서 구마유시의 루시안이 딜라이트를 잡아냈고 이어진 한타에서도 대승, 바론까지 가져가며 티원이 승기를 잡았는데요. 결국 삼십오 분 바론 한타에서 티원이 대승하며 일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이 세트 역시 경기 초중반까지 치열한 양상이 이어졌지만 이십 분 페이커 리산드라의 절묘한 이니시가 터져나오며 젠지의 봇듀오를 잡아냈고 티원 조합의 한타 파괴력이 발휘되기 시작하자 경기가 급속히 기울었습니다. 이후 티원의 일방적인 학살이 이어지며 젠지를 몰아붙였고 킬스코어 이십사 대 육으로 티원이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 세트 리산드라로 믿기 힘든 슈퍼플레이를 펼치며 팀을 승리로 이끈 페이커 선수는 개막 첫날부터 만장일치 피오지에 선정되는 위엄을 보였는데요. 페이커 선수는 시즌 첫 경기인 만큼 기세를 타는 게 중요한데 이 대 영으로 깔끔하게 승리해서 의미가 있으며 생각보다 빨리 적응한 것 같아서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벵기 배성웅 감독은 올해 메타가 크게 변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롤드컵 때와 비슷한 색깔로 가려고 하며 우리의 가장 큰 강점은 선수 개인의 퍼포먼스이기에 꾸준히 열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룰러와 리엔즈가 팀을 떠나며 bottom을 페이즈와 딜라이트로 리빌딩하고 첫 경기를 치른 젠지는 아쉽게 패배하고 말았는데요. 경기 후 고동빈 감독은 티원의 봇듀오가 강하기에 이번에 시험을 한번 쳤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 팀은 계속해서 발전 중이기에 조금만 믿고 기다려주라는 말을 팬들에게 전하기도 했습니다. 시즌 첫 경기를 앞두고 데스노트에 젠지의 이름을 새겨넣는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했던 구마유시는 데뷔전을 치른 페이즈에게 혹독한 LCK 신고식을 선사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는데요. 경기 이후 데스노트의 이름이 적힐 다음 팀이 누가 될 것인지를 공개했는데 남은 모든 LCK 팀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사실상 모든 팀을 다 이기겠다는 선전포고를 한 구마유시. 과연 이번 스프링에서 다시 한번 새 체원에 도전하는 킹마유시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